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구약성경 사백구십이 쪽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입니다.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하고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즉 땅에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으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 듣지 못하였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찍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 백성 중 한 사람이 말하여 이르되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하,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백성이 피곤하였나이다 하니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 보라, 내가 이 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 그날에 백성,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었더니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핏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 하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살다 보면 자기 자신에게 좀 만족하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 자기가 하는 일, 또 자기 생각, 또 자기의 말에 대해서 만족한다라는 것이 뭐 긍정적이고 좋은 의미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신앙의 관점에서 본다면 참 조심스러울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에게 집중하지 못하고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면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능력이 있고 뛰어나고 뭐 잘나고 이런 교만에 빠지기가 쉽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더욱더 겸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기만 쳐다보게 되면 자기가 제일 잘난 것 같고, 그러다 보니 교만하게 되고요, 자만하게 되고요, 헛된 세상의 욕심에 더욱 빠져들 수 있다 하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먼저 한번 해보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십사 절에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이 피곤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쟁을 하니까 피곤한 건 당연하죠. 힘들고 어려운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을 자세히 보면 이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피곤하였으니 이는 이유가 나옵니다. 전쟁을 하면서 피곤했는데 그 피곤한 이유가 무엇이냐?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경계하여 이르기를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 아무 음식물이든지 먹는 사람은 저주를 맛볼, 저주를 받을지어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모든 백성이 음식물을 맛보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하루 종일 힘들게 하고 있는데 사울이 음식물을 먹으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선포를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군인들이 전쟁을 하면서 아무것도 먹지를 못하고 전쟁을 하니까 너무나도 피곤한 상황이 되었더라는 것이죠. 그럼 사울은 왜 백성들에게 금식을 명령했을까 하는 겁니다. 왜 금식을 명령했을까? 전쟁에서 꼭 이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될까? 야, 우리가 금식하자. 아마 여기까지 생각이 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식하며 싸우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반드시 이 전쟁을 이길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을 사울왕이 가지게 된 것 같고, 그래서 힘들게 전쟁을 하는 백성들에게 음식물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다 명령까지 내렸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말씀을 다시 보면 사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녁 곧 내가 내 원수에게 보복하는 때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울은 블레셋을 향하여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자기의 원수라고 말합니다. 자기의 원수라고 말해요. 그런데 말씀을 앞으로 넘겨보면 육 절에 사, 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어떤 말을 했느냐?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요나단, 요나단의 말의 첫 번째 중요한 건 뭡니까? 할례받지 않은 자들입니다. 블레셋을 사울처럼 내 원수라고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싸움의 관점이 지금 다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울은 자기의 왕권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왕권을 더 든든히 하기 위해서, 자기의 나라를 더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전쟁을 하고 있다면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하나님의 원수된 자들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요, 나를 위한 전쟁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나단의 고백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것이다 라는 거죠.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다라고 요나단은 고백하며 전쟁터를 향해 갔더라는 겁니다. 사울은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자기를 위한 전쟁으로 보고 있었고요. 그 전쟁을 어떻게 하면 이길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목사도 조심스럽습니다. 목사도요, 어, 야, 교회를 성장시켜야지, 이런 생각들이 어찌 보면 자기의 목회 성공이라는 그 목표를 향한 잘못된 방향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반, 바로 세워가고, 하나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감사가 넘쳐나는 교회가 되기를 사모하는 마음에서 시작이 되어져야 되는데, 자기의 어떤 성공을 위한, 뭐 내가 이만큼 목회를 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목회가 된다면 그것도 잘못된 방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오늘 사울은요, 잘못된 길로 지금 가고 있음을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십오 절에 그들이 다 수풀에 들어간 즉 땅에 꿀이 있더라. 먹을 게 눈에 보였습니다. 하루 종일 굶은 이들에게 먹을 게 눈에 보인 겁니다. 그런데 이십육 절에 백성이 수풀로 들어갈 때 꿀이 흐르는 것을 보고도 그들이 맹세를 두려워하여 손에 그 손을 그 입에 대는 자가 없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칠 절 보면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하여 명령할 때 듣지 못했으므로 손에 가진 지팡이 끝을 내밀어 벌집에 꿀을 찢고 그의 손을 돌려 입에 대매 눈이 밝아졌다라 그랬어요. 너무 힘들었는데 꿀을 먹었더니요, 눈이 밝아진 겁니다. 힘이 다시 생겨났다라는 거예요. 먹어야죠. 먹으면 싸워야 됩니다. 이십팔 절 보면 그때 백성 중 한 사람이 이 요나단에게, 요나단에게 말하죠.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하여 엄히 말씀하시기를 오늘 음식물을 먹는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힘들고 어렵고 피곤한데 먹지 못해서 지금 이렇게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 라고 말하죠. 요나단이 대답을 합니다. 이십구 절에 내 아버지께서 이 땅을 곤란하게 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힘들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보라, 내가 이 꿀 조금을 맛보고도 내 눈이 이렇게 밝아졌거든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 대적에게서 탈취하여 얻은 것을 임의로 먹었더라면 블레셋 사람을 살육함이 더욱 많지 아니하였겠느냐라고 탄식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물론 우리에게 금식하지 말라 하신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의 금식은 사울의 잘못된 판단이었다라는 거죠. 만약에 교회에서 우리가 하루 종일 일을 하-, 일을 하는데 목사인 제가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일하니까 금식하며 일합시다 하면서 하루 종일 물도 마시지 못하게 하고 교회에서 일을 시켰다. 여러분, 이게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사울은요, 겉으로 보여지는 것에 집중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라는 착각에 빠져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런 것을 보고 기뻐하십니까? 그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를 먼저 하나님은 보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도요, 이 외적인 것에 빠지다 보면 외식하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바리새인의 회칠한 무덤 같은 우리의 신앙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뭘 이렇게 더 했더라, 뭘 우리가 뭐 이런 걸 했다, 이것이 아니라 정말 내 중심에서부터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우리의 마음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서 시작된 우리의 신앙의 열매가 있어야 되는 것이지, 야, 나는 뭐 일 년에 그 뭐 몇십 일 금식 기도를 뭐 몇 번을 해. 여러분, 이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뭐 작정 기도를 뭐 삼백 일을 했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금식하되 기도하되 예배드리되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해야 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어떤 분들은 그래, 아이 목사님 저는 금식하면서는 기도 못하겠어요. 여러분, 밥 드시며 기도하십시오. 밥 드시며 기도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아우 목사님 저는 철야 기도는 못하겠어요. 잠 자고 깨어있을 때 기도하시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일 절 보면 그날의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하죠. 하루 종일 전쟁을 했으니 목숨 걸고 뛰어다녔는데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삼십이 절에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째 먹는 일이 벌어지고 만 겁니다. 전쟁 끝났으니까 야, 우리가 먹자 하고 하나님이 정하신 규례를 생각하지도 못하고 그냥 먹는데 이들이 하나님의 법규를 어기며 짐승을 잡아먹고 있었다라는 거죠. 삼십삼 절 보면 무리가 사울에게 이 소식을 전합니다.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었습니다. 그래요. 금식하지 말라, 금식하라고 그래서 하루 종일 금식하라고 그래서 못 먹고 힘들었던 그들이 전쟁이 끝나니까 율법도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도 상관없이 그냥 땅에서 짐승을 잡아 피가 흥건한 채로 먹어버렸다라는 거죠. 근데 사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라고 말합니다. 믿음 없이 행했다. 사울 자신이 먼저 믿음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지 않습니까? 사무엘 선지자를 기다리지도 못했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도 없었고 자기 마음대로 번제를 드렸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도 않았는데 금식하라 명령도 내렸었고 그런 사울의 입에서요 이런 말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자신은 큰 믿음이었느냐? 하나님 앞에 합당한 믿음이었느냐? 그렇지 못했더라는 겁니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핏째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매 라고 그들이 사울 왕이요 그럴듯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하나님께 범죄하지 말아라 라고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먼저 바로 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면서 어떻게 남들 보고 이런 말을 할 수 있겠는가라는 거죠. 삼십오 절 보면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울이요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아서 번제를 예배를 드렸는데 그 제단이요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돼서 처음 이런 제사를 드렸다라는 거죠. 그럼 그 중간에 뭐 했습니까? 안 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왕이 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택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서라는 경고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날마다 힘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에서 세워주십니다. 헛되고 헛된 것을 쫓아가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서셔서 하나님이 들어 쓰시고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되기를 힘써야 되는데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또는 내 신앙을 드러내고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었던가 우리들 자신을 먼저 돌아봅니다. 사울왕은 전쟁을 함에 있어서 백성들을 먼저 생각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원수를 갚겠다고, 자기가 왕으로서 굳건해지겠다고 금식의 명령까지 내렸습니다. 그러면서 짐승을 잡아먹은 이들에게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고 책망까지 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남들을 향하여 비난하고 책망하고 판단하기보다는 내 자신을 돌아보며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나를 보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먼저 내 자신을 돌아보고 생각할 줄, 생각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이 하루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 바로 세워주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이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전에서 또 각자의 가정에서 믿음의 제단을 쌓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성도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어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이 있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겠습니다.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